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아멘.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내 영 기뻐 노래합니다. 이 소망의 언덕 꿈의 땅에서 주께 사랑드립니다. 오직 주의 임재 안에 갇혀 내 영 기뻐 찬양합니다. 이 소명의 언덕 거룩한 땅에서 주께 경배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주께 내 삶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2025년 주일 오후 5시부터 밤 9시까지 매주 저와 시간을 함께하고 있는 2025년 남제자훈련생들이십니다. 한 번 더 큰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보시기 오른쪽부터 신지훈 집사님, 고성욱 집사님, 최권양 집사님, 박상구 집사님, 최재원 집사님이신데요. 여러분들은 이 찬양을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분들이 이 찬양을 하기 위해 어떤 마음의 준비를 하셨고 어떤 노력을 하셨으며 모두 다 가신 이후에 빈 교회에서 얼마나 오래 연습하셨고 얼마나 많이 애쓰셨는지를 저는 알기에 제 마음에 기쁨이 있고 감동이 있고 감사가 있습니다. 제가 올해 제자훈련 그 컨셉을 좀 바꿨거든요. 이전까지는 그냥 이제 공부로 치면은 찍어서 이거 외우세요, 이거 하세요, 이거 시험에 나옵니다 이런 거였다면 올해부터 자기주도 학습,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싸우고 스스로 직면하며 스스로 솔직하게 동기부여를 갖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입장이신데, 우리 여기 계신 다섯 분들 요즘에 저에게 가장 큰 기쁨을 주고 계신 다섯 분들이자 동시에 수요일에 또 있어요. 또 가장 큰 기쁨을 주고 있는 여제자반도 있는데 어쨌든 일상의 싸움을 하고 계신 분들입니다. 과거의 기억들과 싸우고 계신 분들도 있고 지금 이 자리에 서신다는 게 너무나도 큰 두려움이었지만 싸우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신 분도 있고 예전에 배운 것들과 지금 느끼고 있는 게 달라서 싸우고 있는 분들도 있고 과거에 있는 상처와 싸우고 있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모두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려고 날마다 영적 싸움을 하고 계신 우리 다섯 집사님이신데, 우리가 이 찬양을 들었으니만큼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 다섯 분을 위해 한번 좀 축복하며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다섯 분의 집사님을 통하여서 주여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집사님들 두렵고 떨리는 마음 가운데 지금 이 중에서는 어저께 몸이 너무 안 좋으셔서 응급실을 다녀오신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주님 앞에 나아가려고 날마다 날마다 싸우고 계신데 하나님 은혜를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나아가기에 부끄럽지 않은 당당한 승리자가 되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다섯 분을 위해 축복하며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의 이끄심이 하나님의 능력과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채우심이 가득하게 가득하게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귀한 다섯 분의 남자 제자 훈련생분들 너무너무 마음 가운데 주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이들의 걸음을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이들의 모든 상처와 아픔과 연약한 모든 마음들 영육의 강건함으로 주께서 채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가 주시는 그 은혜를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회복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주시는 그 확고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의 성자가 된 우리 집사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하오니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평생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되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의 길로 온전히 걸어나가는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복 내려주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하나님 더하여 주시옵시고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채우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온전히 서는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육신의 강건함 또한 허락하여 주셔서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씀 가운데 신음하며 나아갈 때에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하게 덮어주시고 주의 은혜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그 하나님만 남는 예수 그리스도만 높여드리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는 그 일상의 은혜가 우리 집사님들에게도 가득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내 모든 상처와 아픔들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가는 아름다운 주의 제자들 되어주도록 주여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와 능력으로 감싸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아들들이 주님을 찬양하며 주께 내 삶 드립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 고백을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동역자 된 우리 훈련생들을 위해 우리가 함께 마음 모아 기도했습니다. 주여, 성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더 기쁘게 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을 이기고 과거의 상처를 이기고 주께 더 가까이 담대하게 나아가는 주의 아들들 되도록 주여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번 더 큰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